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임영웅 별빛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배우 K가 대세배우 김선호 루머가 나오자 임영웅이 김선호의 일박 이일 출연 제의를 거절했다. 임영웅 대실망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최근 스포츠 경향은 현재 혼인 빙자와 낙태 강요 의혹에 연루된 배우 K의 흐릿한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피해자 A와 배우 K 측이 아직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누리꾼들은 배우 김선호에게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입수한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은 배우 김선호와 한 예능 녹화를 하며 알게 됐습니다. 배우 김선호가 임영웅을 일박 이일에 초대했고 임영웅은 아직 검토 중입니다. 임영웅은 배우 김선호와의 인연으로 일박 이일 출연을 수락하려 했으나 오늘 오전 임영웅이 일박 이일 출연을 거부했습니다. 임영웅의 이번 행보는 김선호에 대한 정보가 맞다는 것을 암묵적으로 확인시켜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임영웅은 불필요한 논란에 휩싸이고 싶지 않아 오늘 오전 결단을 내렸습니다. 임영웅은 배우 김선호에게 많이 실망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해 임영웅의 소속사에 문의해 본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 측은 이에 대해 논평을 거부했습니다. 한편 대세 배우 K씨의 전 여자친구가 연인으로부터 결혼을 전제로 낙태를 강요당했다고 폭로했다. 십칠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대세 배우 K모 배우의 이중적이고 뻔뻔한 실체를 고발합니다라는 제목의 글이 게재됐다. 이 글에서 K배우의 전 여자친구라는 글쓴이는 그의 인성만 쓰레기라면 시간 아깝게 이런 폭로도 하지 않을 텐데 티비에서 너무 다르게 나오는 그 이미지에 제가 정신적으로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어쩌면 여자로서 개인적인 제 얘기도 낱낱이 밝혀야 하는 모든 리스크를 감수하고 글을 올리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운을 뗐다. 이어 저는 아직 이별의 후유증뿐 아니라 소중한 아기를 지우게 하고 혼인을 빙자해 작품할 때 예민하다는 이유로 스타가 되었다는 이유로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했던 그의 인간 이하의 행동들로 정신적, 신체적인 트라우마가 심한 상태라고 밝혔다. 지난해 초부터 만남을 가졌는 글쓴이는 평소 피임을 해왔지만 몸이 좋지 않아 약을 한두 달 끊었고 K배우의 요구에 딱 한 번 피임을 하지 않았다고 밝혔다. 그렇게 지난해 칠월 아이를 갖게 됐다고 주장했다. 글쓴이에 따르면 K배우는 임신 소식에 지금 아이를 낳으면 구억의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며 나중에 길바닥에 앉으면 어떻게 하냐며 부모님까지 들먹였고 아이는 지금 태어나지 않겠지만 원래 사 년 뒤를 생각했는데 정확히 이 년 뒤 너와 결혼을 할 것이고 부모님께 소개를 하고 내년에 동거부터 하자고 약속을 했다고.
그러나 병원에 갈 때 동행하지 않고 유일한 친구이자 연극배우인 B씨를 아빠인 척 보냈고 아이를 지운 후에는 작품을 핑계로 온갖 예민한 짜증의 감정 기복을 부리며 다른 태도를 보였다고 폭로했다. 또한 회사를 핑계로 일방적으로 이별을 통보했고 이 과정에서는 연애 사실이 기자들에게 새어나갈까봐 컴퓨터에서 직접 본인 사진을 지우기도 했다고 전했다. 글쓴이는 K배우에 대해 티비 속 이미지와 다르게 그는 냉혹하고 정의 없다. 매일 같이 일하는 사람들 욕하기 일쑤였고 왜 그가 그렇게 친구들 구 얼마 없는지도 알 것 같았다며 마지막 또한 하늘나라에 보낸 아기를 대신해 그가 원해서 입양했던 서로의 이름 한 자씩을 딴 우리 강아지도 이제 너 혼자 책임져야 해라는 무심한 한마디가 끝이었다고 털어놨다.